아! <laughs> 아가리 벌리는 거 봐라. 우와! <laughs>
뭔 소리지?
어, 찾았어. 빨리 타, 빨리 타.
아, 좀 씨발 새끼야.
빨리 타. 오케이, let's go!
야호!
아, 모르는데?
엄마, 엄마 나 저거 사줘. 나 저거 드럼통 사줘요.
컨트롤.
아.
2,500.
아!
나와, 나와, 나와.
2,900원.
아! 제발.
야, 뭐야.
야, 민기 앉아있어. 야,
야.
야,
뭐야, 뭐야.
야, 너 왜 이래?
야, 나 어떡해! 오케이, 오케이, 놔둘게.
왜 이래?
나 줘.
야, 민기탕이다, 민기탕.
아니.
와, 날아가! 개새끼야!
아니. 아, 왜 이래, 얘.
괴물이다!
와!
넘어졌어요.
아!
야, 야, 이거 들어줘. 아, 씨발, 이거 들어줘.
야!
야!
안 돼!
아, 들으라고. 아, 나 이 벌레들을.
쨍그랑 내 맘이
아!
<laughs>
깨지는 소리.
와!
엄마 우리 아기.
뭐야?
살려주세요.
아, 이 똥방아.
내가 대신해줄게.
냠냠 냠냠 냠냠.
안녕.
여긴 살아있어?
엄마 우리 아기 우리.
어, 있다. 1700.
어디?
아니야? 잘못 봤어. 약간 이럴 때 Q 누르면은 살 수 있어.
<laughs>
나 아까 그 괴물 어디 갔어?
이게 뭐해?
어, 앞이 뭐야?
되게 이상한 거 썼는데?
야, 이상한 물건 썼어. 뭐야?
야!
아, 깨지 마.
야! 으아! 야, 살려줘!
개새끼.
살려줘! 살려줘! 살려줘!
야, 꺼져.
살려줘! 살려줘! 민경 살려줘! 민경 살려줘!
꺼져.
두 명에서 못 뜨나 이거?
어느 날 집에 온 내
쟤 누구세요?
뭐야?
동생.
아 씨발 우리
던져.
아!
어, 개새끼. 야, 이게 미친 새끼야.
야 개새끼야 넌 뒤졌다. 야! 안돼! 내려달라고! 야 씨발 안돼! 그거 안돼!
던져.
떼굴떼굴 떼굴떼굴 도토리가 어디서 왔나?
너가 안녕?
아, 좀 묵시다 풀라고.
아, 씨발. 얘 개새끼야. 야, 현우, 왜?
어디?
와, 야! 뭐야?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야, 이거, 야, 들면 이상한데?
뭐야?
야, 들면 이상해.
야, 뭐야, 목소리 거짓네.
야, 들면 느려져. 야, 들면.
어, 뭔데? 아, 너 올라오고. 달리면서 점프 Q.
진짜 이쁘다. 야,
달리면서 점프 Q. 어지러려. 어, 씨. 어이.
내 거야! 이게 자꾸 달려! 자꾸 달려! 아! 자, 너 죽어야 돼, 너는. 아! 아!
그만해! 그만해!
이게 현명한 것 같아.
이게 맞아. 이게 맞아. 이게 맞아. 안녕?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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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이렇게 지금 집어봐, 이거.
어.
240원이잖아. 놔봐. 이러면 <laughs> 여기 떨어져.
아니!
뭔지 알겠지?
아, 오케이.
그러니까 야!
잘 해라. 미안해.
기정 건드리지 마!
아, 이 새끼야.
멈춰! 야, 야, 우리 건들지 마! 우리 건들지 마, 진짜!
뭐야?
우리 건들면 안 돼!
싫어!
아! 야, 개새끼야! 그것 때문에 민기가 죽었어.
야, 우리는 노터치.
아니야, 나 안 했어.
병현, 저거 봐봐.
왜? 뭐?
저 앞에.
안녕하세요.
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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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!
앞에, 바로 앞에. 괴물, 괴물, 괴물.
안녕하세요. 나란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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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여기 클릭하면 안 된다.
냠냠 냠냠 냠냠냠냠.
지랄이야! 야, 얘들아, 미쳤다. 이거 봐봐.
카트 갖고 왔는데?
어, 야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
야, 이거 봐봐, 얘들아. 승찬이 컴퓨터 찾았어, 승찬이 컴퓨터.
우리 할아버지 옛날 시계.
승찬이 컴퓨터 찾았어.
요이.
야, 2,300원.
아니, 와.
아, 진짜.
괴물이다! 괴물이다! 오, 씨발. 야, 현욱이하고 민기 죽었어.
여기 또 있다. 야, 보석.
다야, 다야.
오, 야, 여기 얘들아 좀 있다. 여기. 이거 봐봐. 두 개 있어.
무슨 일이
무슨 일이.
어, 씨발. 아, 저 개장애 이 새끼가 이거 그냥 끝내야겠다, 이거. 씨발 새끼야.
얘들아, 이거 카트가 진짜 제일 사기거든? 다들 카트 들고 나대봐.
카트를 들면 안 되지 않아, 민기 넌.
이거 뭐냐?
와, 씨발, 우와!
뭐야?
어, 씨발, 어!
뭔데?
어, 야!
오케이.
야! 아, 씨발!
<laughs> 이거 개사기다.
아, 또, 팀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!
오, 나, 씨. 야, 정말 끝났다. 뭐라, 이 개새끼야! 뭐야? 어, 씨. 안 돼!
아니 왜 안 넣어?